친구들 안녕. 난 지아야. 오늘도 재밌게 배워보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지아야, 어제 우리 배운 거 연습했어요.
네. 네.
음, 자, 그러면 볼게요.
안.
잘했어요. <clears throat> 자, 아랑 느가 있죠?
네.
느는 니은 할 때 은 발음이 나고, 아가 있으니, 아가 앞에 있으니까 아 발음이 먼저 나요.
네.
그래서 안.
안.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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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뒤에 느, 느는 안 변하고 앞에만 변했죠?
네.
으어니까 으어 발음 먼저 나요.
네.
은. 잘했어요.
언. 잉.
인.
잉.
잘했습니다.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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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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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새로운 거 배울게요.
네.
근데 새로운 거가 어제 거랑 진짜 진짜 비슷해요. 보세요. 요게 뭐예요?
안.
아니죠.
네.
아닌데 오늘은 짜잔!
음,
끄어라는 친구가 놀러 왔어요.
세 명이네요.
세 명이네. 자, 그럼 뭐라고 할까? 그럼 어제 우리 너가 있을 때 뭐랬어? 너는 니, 은 할 때 은 발음 난댔죠?
네.
자, 오늘 꺼가 왔어요. 그래서 마지막 발음이 꺼예요. 꺼는 이응 할 때 응 발음이 나요. 우리 받침에서, 한글 받침에서 니은, 이응 있죠? 맞죠? 느는 니은 할 때 은 발음이 나고, 꺼가 있으면은 꺼는 이응 할 때 응 발음이 나서 아, 앙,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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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자, 그럼 보세요. 앞에 아가 으로 변했어요. 그리고 뒤에는 그대로예요. 뭐라고 할까요? 엉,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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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으어가 으어로 시작해서 끝 발음은 이응 할 때 응 해서 엉,
어.
엉.
엉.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자, 또 이가 왔어요. 그럼 잉, 잉.
잉,
그렇지. 뒤에는 안 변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응 할 때 응 그 발음이 나지만 앞에는 이니까 이부터 시작을 해서 잉.
잉,
그렇지. 자, 또 이번에는 워예요. 워는 웡,
어?
워, 워가 왔어요. 그럼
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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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웡.
웡,
음, 잘했어요. 자, 다시 볼게요. 뭐라고 했죠?
앙,
앙, 끄가 없어요.
앙,
그러면
안,
끄가 있어요.
앙,
끄가 없어.
안.
끄가 또 왔어.
엄마, 엄마, 근데 우리 엄마가 앙 하면 저는 안 하는 거 하고 싶어.
아, 게임?
응.
음, 그럼 이따가 하자. 음. 자, 끄가 있을 땐
앙.
그렇지. 자, 성조 붙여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 일성부터 시작.
일성 앙, 이성 앙, 삼성 앙, 사성 앙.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시작.
일성 앙, 이성 앙, 삼성 앙, 사성 앙.
너무 잘했어요. 자, 아가 어로 변했어요. 뭐라고 했죠? 엉, 엉.
엉, 엉.
성조 붙여서 시작.
일성 엉, 이성 엉, 삼성 엉, 사성 엉.
잘했어요. 한 번 더.
일성 엉, 이성 엉, 삼성 엉, 사성 엉.
너무 잘했어요. 자, 이거는 뭐랬죠? 잉.
잉,
인 하면 안 돼요. 잉.
잉,
아니요. 느 발음. 잉.
잉,
어, 코에서 응 하는 발음이 나야 돼. 소리가 나야 돼. 잉.
잉.
그렇지. 성조 붙여서.
일성 잉, 이성 잉, 삼성 잉, 사성 잉.
너무 잘했어요.
인기도 많다 할 때 잉.
인기, 그거는 인, 인기, 인기, 인기가 아니에요. 알겠죠? 자, 웡.
웡,
일성 웡 시작.
일성 웡, 이성 웡, 삼성 웡, 사성 웡.
음, 한 번 더.
일성 웡, 이성 웡, 삼성 웡, 사성 웡.
자, 잘했어요. 손으로 성조 표시할 때는 지아야, 우리 글 연, 연필 잡는 손으로 표시를 해요. 알겠죠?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이에요. 오른손으로 일성 시작. 일성 웡, 이성 웡, 삼성 웡, 사성 웡. 자, 너무 잘했어요. 오늘은 자, 딱 네 개예요. 네 개. 네 개 뭐 배웠더라?
앙, 엉, 잉, 웅.
응, 맞아요. 앙, 엉, 잉, 웡.
웡.
음, 잘했어요. 어제 배운 것도 연습했고. 자, 그럼 지난 시간에 한번 볼까요?
네.
음. <clears throat> 자, 이거 뭐랬더라?
아이.
아이. 그리고 에이.
아이, 에이. 웨이.
웨이. 웨이인데 지아야, 오늘은 봐봐. 여기 웨이는 앞에 우, 뒤에 이지. 근데 오늘은 짜잔! 우가, 앞에 우가 뒤로 이사를 갔어요. 그럼 뭐가 될까요?
아.
그럼 이가 앞에 있잖아. 그럼 이 발음이 먼저 나야지.
잉.
요.
요.
음. 자, 지나간 거 한번 볼게요.
네.
아랑 우가 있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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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했어요. 자, 그럼 아, 어, 우어랑 우가 있어요.
오.
너무 잘했어요. 오.
오.
항상 보면은 앞에 발음, 앞에 글자요. 발음, 그 발음이 먼저 나면서 끝발음 우로 마무리를 해요. 오.
네. 오.
잘했어요. 저거 요거 볼까? 이랑 우가, 으아가 있어요.
예.
예. 음, 잘했어요.
예.
근데 이가 또 우처럼 장난을 치네요. 뒤로 갔어요. 그럼 A,
에이.
A,
에이.
이가 앞에 있어요. 그럼 예,
예.
이가 뒤에 갔어요. 그럼
어이.
이가 앞에 있어요.
에이.
예,
예.
이가 뒤로 갔어요.
어이.
이가 앞에 있어요.
에이.
예.
예.
음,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네.
자, 위랑 어가 있어요. 그럼 위에.
윙, 유에,
음, 보면 친구들이 보면 왜를 잘 어려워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잘 기억해야 돼요.
네,
위랑 어가 있으면 위에.
유에,
하나 더. 으어랑 어, 으어랑 르가 있어요. 그럼
얼,
잘했어요. 얼.
얼.
음, 저 너무 잘해서 오늘 또 끝났네.
벌써?
벌써 끝났어. 우리 친구들 안녕하자.
더 하고 싶은데.
그래요? 다음 시간에 또 하자.
네.
다음 시간에 우리 붙여있기 한번 해보자.
네.
음.
친구들 오늘은 끝났으니까 내일 또 하자. 빠이빠이.